이어서 물짱이의 모험을 계속 해보겠습니다. 저번에는 파오리 선생님이 사라졌고, 자포코일 경찰관하고 레어코일 코일 경찰관님이 마을을 수색하고 있었죠. 근데 이번에는 밖에 나오니까 파이리가 저를 안 반겨주네요. 반겨주지 않네요. 엥? 파이리는 오늘 오지 않았어? 아마도 아직 이른가봐. 이봐 웨이브! 하고 파이리가 사철로하고 미끄메라랑 같이 오네요. 이 파이리가 이미 물짱이보다 일찍 일어났군요. 웨이브, 너는 이걸 믿지 않을 거야. 그들은 파이리 선생님을 찾았어. 뭐라고? 그들이 찾았다고? 그는 호숫가에 의식이 잃은 채 찾아졌어. 나는 너에게 말하려고 달려오고 있었어, 웨이브. 어서 가보도록 하자. 하고 집에서 나오자마자 무슨 급한 일이 생겼는데, 여기가 호숫가이군요. 판짱. 그리고 야스파하고 쪼마리도 있네. 너희들은 무엇을 들었어? 최소한 파오리 선생님은 다치지 않았어. 그는 일어서서 움직이고 있어. 그리고 모두들에게 평상시처럼 대화를 하고 있고. 휴, 다행이구나. 다운이 선생님에게 말하네요. 뭐라고요? 기억이 나시지 않는다고요? 네, 맞아요. 제가 너무 무서워서 잠시만요. 제가 너무 무서워서 그랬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아무것도 기억해낼 수 없어요. 저는 어두운 어딘가로 데려가졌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동안 거기에 갇혀 있었죠. 그리고 그곳에는 파란 불들, 으악! 하면서 무서워하네요. 무슨 용 소리가 난 것 같은데 <laughs> 방금. 정말로 무섭군요. 이 파오리 선생님이 많은 시련을 겪은 것 같습니다. 저는 상상도 하기 싫어요. 파란색 불들이라니. 여러분들은 그게 정말로 그럴 수 있을까요? 유령들이라고요? 뭐라고요? 유령들이요? 정말로 유령들인가요? 라고 미끄메라가 물어보는데, 저는 그런 전래동화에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바보스러워요.
그래가지고 할아버지가 해너츠와 대화하고 있고 교장 선생님이 말하네요. 지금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좀 진정했으면 바랍니다. 저는 이 수상한 일들이 당신을 불안정하게 만드는 걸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들이 아는 것은, 파리 선생님은 저희들에게 다치지 않았고 무사히 돌아오셨습니다. 교장 선생님도 또한 건강히 계실 거예요. 만약에 그가 그의 침대에 누워있더라고요. 이 파오리 선생님이 돌아온 것 때문에 조금 들떠있지, 그러니까 overreaction이라고, 지금 처해 있는 상황을 더욱더 나쁘게 하지 말라는 그런 것 같습니다. Overreact 해가지고, 더 상황을 좋지 하지 않게 한다는 뜻이에요. 죄송합니다. 그건 옳아요. 하지만 그것은 다음에 또 위험한 일이 나타날 거라고 뜻하진 않아요. 맞습니다. 저희들은 모두 다 조심히 해야겠죠. 저는 지금 이 시간으로는 밤에 학교를 가는 걸 추천드리지 않겠습니다. 처음에 저희들은 이 일들을 멈출 수 있도록 보아야만 해요. 저는 그를 나중에 본다면 저희들의 계획을 경찰관님들에게 말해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집에 돌아가도록 해주세요. 그래가지고 이 호숫가의 에피소드가 끝났네요. 학생들만 남아있네. 파오리 선생님에게 정말로 무슨 일이 일어난 것 같니? 정말로 수수께끼야. 당연히 수수께끼지. 우리들은 유령을 말하고 있다고 결국에는. 파이리가 울먹이네요. 슬픈 얼굴을 짓네. 그만해. 우리, 이 대화를 무서운 이야기로 데려가지 말라고. 미끄메라도 울먹이네요. 난 무서워. 헤헤, 너희들은 정말 용기가 없구나. 나는 오늘 밤에 너희들이 침대에 숨어 있을 거라고 믿어. 무서워가지고 벌벌 떨면서 잠잘 수 없게 말이야. 하면서 판짱이 웃으면서 떠나네요. 파이리가 몸을 부스스 하는데, 나는 정말로 그가 나를 혼자 내비뒀으면 좋겠어. 아니, 그 무서운 이야기를 혼자 내비뒀으면 좋겠어. 그를 진정으로 받아들이지 마. 그는 그냥 너를 놀리려고 하는 거라고. 어서 미끄메라. 너도 힘내도록 해. 사철록이 기분 좋은 얼굴을 짓네요. 우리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여름방학이라고 재밌게 놀아보도록 하자. 알겠지?
해가지고 이렇게 또 에피소드 끝났는데 야스퍼에게 대화봐야지. 나는 이 수수께끼를 풀길 원해 라고 마음을 굳게 먹네요. <laughs> 어서 여름방학이라고 정말 재밌게 놀아보자. 그래, 네가 맞아. 우리들은 여름방학을 즐겨야 해. 미끄메라가 힘을 내네요. 해너츠하고 어른들끼리 대화인데 그럴 수 있을까? 이 소문들은 정말 <laughs> 갑자기 해너츠의 얼굴이 <laughs> 확대됐는데 소리 지르네요. 정말로 진실일까? 하고 어른들 콜라 할아버지와 대화해야지. 난 무섭지 않단다. 난 그렇지 않다고. <laughs> 솔직히 무서운가 봐요. 거부하는 것 같은데, 일단 저번 모험에서 제가 클리어 해가지고 보상을 받고 갈게요. 이거 비타민하고 지진 기술 머신을 주네요. 그럼 이거 다 가져갈게요. 아닌데? 아, 밑에, 이건 보상들을 보다. 이거는 보상들을 모두 가져가다. 두 번째를 선택해야 됐네요. 제가 A 버튼을 눌렀는데, 여기 있어. 모두 다 내 것이란다. 다시 오렴, 다시 오도록 하렴. 이러하네요. EV다. 난 최선을 다할게. 아, EV와 친구죠? 그러고 보니까 마릴리도 여기 혼자서 서있고, 여기 루리리가 있네요. 로토스하고. 그렇다면 이번에도 의뢰를 하나 해야 되는데, 무슨 의뢰를 할까요? 제가 잠시 연결구슬을 보도록 할게요. 연결구슬에서 의뢰 목록을 보겠습니다. 라이츄가 있고, 텅구리가 있고, 마자용, 로토무, 아, 로토무 미션 할까? 요테리에다가 엘풍이 있네요. 그 다음에 시릴리가 있고, 아무래도 저는 로토무 미션 할래요. 아, 로토무는 층수가 안 나타있네? 그렇다면 마자용 미션이나 할까? 아니에요. 저 엘풍 미션 할래요. 4층, 훈련의 동굴 4층까지 내려가야 되는데, 또 새로운, 잠시만, 이거 미션이 뭐지? 미션을 무슨 미션인지 못 봤, 아니, 상관없어요. 구해내는 건지 아이템 찾는 건지 확인을 못했지만, 그나저나 제가 밖에, 아이템 정리하자. 또 아이템이 가방에 31개나 찼으니 정리하고요. 사과 넣어놓고 PP 회복하는 거 넣어놓고요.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그러면 엘풍의 미션을 의뢰를 하러 나가보겠습니다. 또 훈련의 동굴로 가야 되는데요. 새로운 포켓몬을 쓰도록 할게요. <laughs> 레벨 높은 포켓몬들을 전에 리자몽하고 후딘하고 또 누구 마기라스 썼던가? 네, 그렇게 세 마리 썼었는데 레벨이 높아가지고 이번엔 다시 사용하지 못한다네요. 그럼 이번에는 다른 포켓몬을 골라보면서 할게요. 파치리스에다가, 아니야, 얘는 주피썬더 EV. 아, 그렇게 하면 되겠다. 아, 아닌데. EV하고 진화 포켓몬들이랑 해봐야지. <laughs> 잠시만요. 주피썬더에다가 제가 샤미드 이렇게 EV 팀으로 하나 해볼게요. 님피아도 EV 팀이긴 한데, EV 진화 포켓몬이긴 한데 예전에 보셨으니까 님피아를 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EV가 무슨 기술을 알고 있을까? EV가 약하면 제가 또 포켓몬 리더를 바꾸면 되니까요. 잠시만요. 기술을 보도록 할게요. 연합공격 등록하는 거 하는 게, <laughs> 죄송합니다. 연합기술 등록하는 겸에 일단 도우미가 있고 몸통 박치기가 있고 울음소리가 있고 꼬리 흔들기가 있네요. 그러면 일단 몸통 박치기를 해놓고요. EV는 아니다. 그냥 샤미드는 몸통 박치기, 물대포, 꼬리 흔들기에다가 도우미가 있네요. 물대포 쓰고 주피썬더는 도우미, 꼬리 흔들기, 몸통 박치기, 그 다음에 천둥엄니가 있네요. 그러면 이렇게 설정을 해놨고요. 구슬을 줬고요. 저는 한번 이 동굴을 탐험해 보겠습니다. 일단 4층까지 내려가야 되죠. 뒤쪽에 무슨 포켓몬이 따라왔던 것 같은데 줄미마가 나왔네요. 저는 아니다. 샤미드하고 주피썬더를 도와줄게요. 도우미로. 공격력하고 특수공격이 올랐네요. 일단 얘 혼자서 탐험해도 되는구나. 그렇다면 잠시만요. 설정에 들어가지고 이게 아닌데? 죄송합니다. 전략에 들어가지고 주피썬더하고 샤미드가 혼자 모험할 수 있도록 설정해 놓을게요. 이렇게 자신들이 혼자 다니면 연합공격은 못 쓰겠지만, 여기 고뉼랭이 나와버렸네. 몸통 박치기 쓸게요. 자, 고뉼랭을 쓰러뜨렸고 2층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타면 저 위쪽에 에메라 스톤이 있는 것 같은데 너무 멀어서 못 줄 것 같고요. <laughs> 고뉼랭이 앞으로 오게 하려 만들었는데 주피썬더가 앞으로 가가지고 주피썬더가 선빵, 그러니까 데미지를 먼저 받았네요. 거의 4층에 도달해가지고 이건 저기 보이는 에메라 스톤이구나. 이 에메라 스톤 되게 좋네요. 적이 오는 걸 피해서 알아서 갈 수 있으니까 일단 저 밑에 있는 샤미드를 도와줄게요. 도우미로. 저기 쓰러져 버렸고 누가 도망가네. 저쪽에는 망키가 쓰러져 버렸네요. 아, 이게 뱅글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망키가 도망다녔던 거였군요.
왜, 적 포켓몬이 안 싸우고 도망다니나 몰랐는데, 뱅글을 가지고 있으면 도망가나 봅니다. 전 이제 알고 있으니까 좋을 것 같아요. 이 에메랄드스톤 솔직히 너무 좋은 것 같은데, 그 층이, 제가 저와 똑같은 층에 있는 포켓몬들의 위치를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잘하면 피하면서 갈 수도 있겠지만, 제가 앞으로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깨비참과는 싸우겠습니다. 그래서 깨비참을 쓰러뜨렸고 빨리 엘풍을 찾아보러 다닐게요. 이 방은 막힌 것 같고 밑에서 포켓몬이 올라오네요. 일단 저는 앞으로 오게 공격을 해놓고요. 모노두 몸통 박치기로 쓰러뜨렸습니다. 몸통 박치기에 레벨이 올랐다네요. 일단 저쪽 밑에 계단이 보이고 샤미드가 곤율랭을 처치해 주었고 여기 엘풍이 안 보이네요. 엘풍이 그 포켓몬이 동료가 돌아다니면은 안 나오나 봅니다. 아, 그렇네요. 그러면 엘풍에게 대화 걸어서 그 의뢰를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엘풍을 이렇게 구출해냈고요. 바람을 타고 둥둥 떠나면서 돌아다닌다네요. 나중에 도움이 더 필요할 거야 하고 엘풍이 감사의 말을 하네요. 그러면 엘풍과 연결이 되었고요. 엘풍이 연결됐으니까 부스터가 친구인 블래키하고 에브이가 나오네. EV 진화 포켓몬들만 막 나오네요. 저 블래키하고 에브이는 마그나게이트 무한대 미궁에서 보셨겠죠? 그 엔터 카드들을 쓰는 불가사의던전 연구자 포켓몬들이었는데, 다음에는 부스터에 그 의뢰를 해야겠어요. 그 에브이하고 블래키를 원하기 때문에. 이렇게 다음날 아침이 밝았고요. 저장을 하고 이번 화는 너무 짧은 것 같으니까 계속해서 광장에서 무슨 일이 일어난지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잎새코 아저씨가 있네요. 너희 파오리 선생님을 찾아서 정말 다행인 것 같아. 하지만 아직도 답이 없는 질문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 아마도 얘네 베큼이었던가? 뱀크죠? 뱀크들이 문제를 일으키는 걸까? 물짱이 나는 밖에서 네가 조심해야 했으면 좋겠어 라고 그 잎새코 아저씨가 걱정해 주시네요. 좋은 아침이야 웨이브. 어서 밖으로 나가도록 하자. 이와 라고 쪼마리가 부르는데요. 엥, 쪼마리? 무슨 일이야? 판짱은 모두들에게 말할 무언가가 있어. 헐떡 헐떡 헐떡. 판짱이 그렇다고? 그래. 그래서 나는 주위에 돌면서 학교에 있는 모든 학생들에게 말해주고 있어.
나는 사철록에게 가도록 할게. 왜 내가 이 마을을 돌아야 된 포켓몬이 나인지는 모르겠지만 말이야. 하지만 나는 불평할 수 없어. 만약에 사철록을 만날 기회를 준다면 히히 하면서 좋아하네요. 우리들은 그 큰 나무가 있는 언덕에서 만나도록 할 거야. 꼭 거기에 와야 된다고. 나중에 보자. 하고 쪼마리가 가버렸네요. 파이리가 또 슬퍼하는 모습인데 나는 판짱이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은지 모르겠네. 나는 나쁜 느낌이 들어. 하지만 내 생각에는 최소한 우리들도 가봐야 하고 그를 들어야 할 것 같아. 하고 이렇게 자동으로 큰 나무 밑에 언덕으로 가네요. 제8장 너의 뭐를 증명하라 했는데 <laughs> 나 메틀이의 한국어 뜻을 몰라가지고 나중에 여러분께 다음 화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뭐라고? 너는 학교에 몰래 들어가고 싶다고? 그래, 맞아. 나는 잠시 동안 이걸 생각해내고 있었어. 너도 알듯이. 그리고 난 결정했어. 기본적으로 최근에는 정말로 겁이 많은 포켓몬들이 많은 것 같아. 그가 말하는 걸 듣자니 그가 자기 자신이 또 아이가 아닌 것처럼 말하고 있어. 사철록이 조금 기분을 안 좋아하네요. 그리고 제1등으로는 파이리, 바로 저 파이리야. 뭐? 파이리가 제일 겁쟁이라는 거네요. 그냥 그건 단지 괴상한 소문이지만 너희들이 정말로 패닉하는 거하고 무서워하는지 그걸 보도록 해. 그래서 내가 그 때문에 내가 결정했어. 너희들이 모두 다 강해질 시간이 될 거라고. 밤에 학교에 가서 너희들의 무슨 두려움을 맞서. 우리들이 그 일을 하고 있을 때 우리들은 그쪽에 정말로 유령들이 있을지 찾을 거야. 뭐라고? 우리들은 그럴 거라고? 정말로야, 판짱? 뭐라고? 내 생각에는 내가 정말로 그냥 농담으로 말하는 건 줄 알았어? 아니면 혹은 아마도 너도 무서운 거야? 그렇지 않니? 나는 그렇지 않다고. 그래. 네가 할 거면 나도 할 거야. 내가 용기가 있다는 걸 증명할게. 하지만 우리들의 부모님이 우리들이 그런 짓을 한 걸 찾아낸다면 우리들은 큰 문제가 생길 거야.
네가 해야 돼야만 할 것은 너희 집 밖에서 나가지 않는 것뿐이야. 집 밖으로 몰래 나오라는 거네요. 하지만 그렇다면 뒤에 우리들이 잡히면 어떻게 하지? 우리들은 그냥 잡히지 말아야만 해. 나는 문제가 없을 거라 보는데 내 생각에는 판장이 옳은 것 같아. 나도 나 혼자서 유령들을 보고 싶다고. 야스퍼 정말로? 헤헤, 나는 너를 네가 그럴 줄 알았어, 야스퍼. 너는 뭐가 중요한지 잘 아는 소녀구나. 친구구나. 나는 그러면 먼저 앞에 앞서도록 할게. 오늘 밤에는 우리들은 학교 안으로 몰래 들어갈 거야. 파이리가 되게 기운이 없어 보이네요. 봐봐. 너가 지쳐 기운이 없으면 내가 기운이 없는 거라고. 그래서 용기 내고 오늘 밤 준비하도록 해. 모두들 거기서 봐. 너희들은 이제 떠날 수 있어. 하고 이렇게 <laughs> 밤에 학교로 가기로 결정을 해버렸네요. 친구들끼리. 나는 이게 어떻게 이런 일이 이렇게 되었는지 잘 모르겠어. 나는 이 계획을 따르지 않고 싶다고. 하지만 내 생각에는 이미 결정된 것 같아. 만약에 판장이 자기 혼자서 모든 걸 결정했다 해도, 내 생각에는 오늘은 이미 이 정도면 된 것 같아. 집에 가도록 하자. 해가지고 집에 돌아왔는데, 윽, 난 정말로 밤에 학교에 가기 싫어. 솔직히는 나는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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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거든? 그래서 나는, 밤에 가면 물짱이 옆에 항상 붙어 다닌다고 하네요. 내가 붙어 다니게 풀처럼 너를 네 옆에 붙어 다니게 해줄 거지? 그렇지 않겠니? 우리들은 항상 같이 있을 거야. 맞지? 밤에 학교를 모험하는 도중에 파이리가 옆에 있도록 하시겠습니까? 예라 할게요. 고마워, 웨이브. 파이리가 불쌍해 보여서요. 게다가 저의 파트너이고, 아니요라고 하면 <laughs> 파이리의 마음을 부수겠죠? 믿음을 부수겠죠? 나는 정말로 필요 없어. 유령과 그에 관련된 때에 말이야. 너는 내 생명의 은인이야. 그래서 오늘 밤에 우리들이 평소처럼 집에 나온다면 어른들이 우리들을 볼 거야. 내가 말하는데 우리들은 그 방 창문 넘어서 나오자고 합니다. 알겠지? 행운을 빌게. 오늘 밤에 봐. 라고 파이리가 집에 돌아가다가 중간에 멈추네. 웨이브, 나 없이 가면 안 돼. 알겠지? 나중에 보자. 하고 파이리가 자신의 집으로 가네요.
그렇다면 여기서 저장을 하고요. 밤에는 그 유령 포켓몬이 무엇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